자, 부모와 함께 단어를 읽어보는 마지막 최종 시험입니다. 예, 처음 할 적에 설명을 했으니까 여기서는 그 설명을 생략하겠습니다. 이거는 색깔이란 뜻인데요. 복수죠. color 그러는 건데, 에, color, 예, 그렇게 읽으면 맞는 거예요. 예, 자, 이거는 이 끝에가 강세가 없어요. 오알가. 그러니까 이거는 어 그러지 마시고 강세가 있을 적에는 어 그러지요. 이게 예를 들면은 에, cord 그럴 적에나 에, 그럴 적에는 예, 어 그러지만은 강세가 없을 적에는 어 그래요. Reverse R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어 소리를 내야 됩니다. 어, bird 할 때 어나 똑같아요. 이거는 이제 colors 그러면은 이거는 C O L 그렇게 되는 건데, 에, 이게 지금 뭐 어떻게 되느냐면은 O자가 이제 문제가 있어요. O자가. O자는 기본적으로는 가령 C O T라고 합시다. 그러면 cot 그래 맞습니다. 어린애 침대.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게 지금 칼라 할 경우에는 이거는 칼러 그런 것이 아니라 컬러 그런다 이게요. 그러니까 일본음이 나와요. 일본음이라는 것은 여기서 컬러 대 컬은 태양 그럴 때 sun 그러죠. sun 그럴 때가 같은 의미예요. 그러니까 이제 컬러 그래요. 이 컬러인데 복수니까 colors 이럽니다만은 이 O자가 일본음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대개 에, 불규칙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일반적이지만은 아, 하나의 대안으로 third rule이다, 세 번째 룰이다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O자가 이제 기본적으로 어떻게 읽느냐면 기본음이 되면 영어는 영번음이 돼서 O자는 언제든지 아 소리, 미국 발음으로는 아 그러니까 덥다 그러면 hot 그러잖아요. hot. 물론 영국 사람은 hot 그러지만은 하여튼 미국식으로 계산한다면 hot 영번인데, 그런데 이게 이제 에, 자기 음으로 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글자 이름으로. 그렇죠? 에, 예를 들면은 coat 그런다 할지, 이럴 적에 예, cone 그럴지, 원필이라고 하죠. cone 그런다 할지, 오로 날 때가 있죠. 그러니까 두 가지 나는데 그것 말고 세 번째로 일본으로 나서 어로 나온 데가 있다. 그래서 그게 third rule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이제 color 그런 데가 있지만은 brother, 그러니까 mother 이럴 때 그렇죠. mother 그러지 않고 brother 그러지 않고 brother, mother 그러잖아요. cover 그러죠. 이게 덮는다 그럴 적에 color 그럴 때도 같은 원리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알아두시면 쉽습니다. 그러면 어떤 때에 이게 그렇게 나는가, 그거를 이제 단어 나올 때마다 기억해 두시면 쉬워요. 자, color 그렇게 이건 단수고 복수는 colors 이렇게 제대로 읽었으면 이걸 누릅시다.
그 다음에 이건 아까 다 나왔으니까 이자가 자음으로 막히면은 우리가 소위 사번음이라 그래가지고서 red, red 그럽니다. 근데 이거는 좀 길게 읽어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모음 다음에 자음이 왔는데 자음이 유성 자음이 오면은 모음 길이가 약간 길어집니다. 예, 그런데 이게 유성 자음이 아니고 무성 자음이 오면요 짧아져요. 이가. 예, 그러니까 예, 가령 이제 쉰다 그러면 휴식 그러면 rest, 에스티가 오지 않습니까? 에스가 오면은 그거는 무성음이니까 rest. 이렇게 빨리 읽어야 돼요. 짧게 이자를. 근데 이거는 이제 유성음 D가 왔으니까 그것은 red, 좀 길게 red 이렇게 읽습니다. 자, 그럼 빨간색이라는 뜻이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어린애들 용어인데요. 이거 아, 아, 아동어인데, 에, 배 그러면 우리가 정식으로 말하면 stomach 그러죠. 어, 위라고. 그런데 에, 여기는 지금 tummy라 그러거든요. Tummy. 중요한 것은 이제 U자니까 U자는 일본음으로 아까 sun 때 마찬가지로 일본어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tum 이렇게 된 건 아시겠는데, 그 다음에 엠와이가 있거든요. 아까도 설명을 했습니다만 Y가 요렇게만 띄면은 my가 되죠. I 그래서 저기 글자 이름대로 읽어요. Y 쪽에 우는 잡으니까 빼면은 뭐뭐 I인데 my 그러죠. 그러지만 이건 강세가 없을 적에는 I였던 것이 E로 변해요. 우리말의 E하고 똑같습니다. 이순신의 D하고. 그렇게 me가 되죠. my가 아니라 터마이가 아니라 tummy가 되는데, 또 하나 주의할 것은 자영어에서 자음이 두 개 겹치면은 발음이 안 나요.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되냐면 tummy가 되는 것이 아니라 tummy 그래요. Tummy. 그래서 대개 앞에가 발음이 안 납니다. 발음은 안 나지만은 모음을 막아서 기본음을 만든 구조는 있죠. 그래서 여기는 발음은 터만 발음하고 여기 와서 me를 발음하면 tummy 그래요. 근데 영어에서 모음이 두 개 겹치면은 뒤에 거의 소리가 안 납니다. 앞에 거만 소리가 나고 자음이 두 개 겹치면 앞에가 안 나는 거예요. 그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그러면 tummy 그러지 마시고 tummy 이렇게 발음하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걸 두 개를 발음하는 사람이 있어요. 에, 우리가 이제 일광 저작 시간 갑자기 보통 보면은 에, summer time, summer time 그런다고요. Summer school 그래요. Summer school이 아니죠. M이 두 개니까 summer school 그래야 돼요. 그리고 달린다 그러면은 running 그런단 말이에요. Running 그러지 않고 N자 두 번 발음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달린데 입는 셔츠를 그래 러닝 셔츠, 러닝 셔츠 그러죠. 이제 그런 것은 외래어로 그렇게 굳어져 가지고 잘못된 것이 많이 돼 있어서 그런 잘못된 언어 습관이 어린아이들 영어 가르치는 데 지장이, 지장이 막대합니다. 그러니까 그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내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무의식 중에 그렇게 나오면 summer time 하다가 보면 안 돼요. 그렇게 되면 이것도 tummy 그러게 돼요. 그러면 안 되니까 tummy 그런다는 거. 원칙은 다시 한번 되풀이하지만은 자음이 두 개 겹치면 앞에만 발음 안 나는 거. 그러나 자기가 앞에는 모음을 바꾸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있죠. 발음도 없다고 그러면 왜 있습니까? 그럼 빼버리면 되지. 다른 역할이 있거든요. 이게 역할을 해서 여기 막아주니까 tum이 되지. 만약 없다 그러면 이거 튜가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튤립 그러잖아요.
꽃 이름에 튤립 그러죠? T U L I P 그러면. 그때는 U가 되는 거거든요. M자 오기 때문에 텀 되는 것이 M자 하면 Tu가 돼야 돼요. M을 만약에 빼버리다 소리가 없어. 그럼 뭐겠습니까? 튜미가 되는 겁니다. 튜미가. 에, 터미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건 tummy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blue죠. Blue 그러면 아까 모음 두 개 한다는 얘기를 했는데 U자, E자 두 개 왔어요. 그럼 요거 E를 빼버려도 사실은 U입니다. 그럼 blue 이것도 그렇게 된 거예요. Blue. 예를 들면은 E자 빼버리고 요거 B자를 F자 넣었다. Flu 그럴 거 아니에요? 예, F L U, flu. 독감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필요 없는 거 들어있는 거예요. 뭐 있냐? 그럼 요거는 magic E라 그래서 마법 E라 그럽니다. 그래가지고 자기가 무슨 역할을 하냐면은 이거 있음으로써 이 비엘유라는 단어가 없지만은 비엘유라는 단어하고 구별이 되죠. E가 있는 거다고. 예를 들면 F일 경우를 봅시다. F 그러면 에프유엘이가 있어요. Flu가 있어요. 예. 그러면 에프엘유도 있거든요. 그러면 그것도 flu고 E가 있어도 flu고 똑같이 난단 말이에요. 구별할 수 없잖아요. 이거 있음으로써 flu 그래서 E가 없으면은 독감이 되지만은 에프엘유이 그러면 flu 그러면은 그건 이제 딴 뜻이 됩니다. 예? 딴 뜻이 돼요. Flu 그러면 이제 소형 연통 같은 걸 말하는 것이니까. 그래서 그 전혀 다르다는 거. 그래서 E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magic E라 그럽니다. 그리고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요거 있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은 에, 요걸 옴으로써 뒤에 만약에 자음이 오더라도 역할을 안 하면은 이게 U자가 어가 될 거 아니에요? 아까 sun 그러듯이. 그런 게 아니고 자기 우자라는 자기의 몸을 유지를 해줘요. 소리는 안 나지만 뒤에 자음이 와서 막아가지고 기본음으로 바꾼 걸 막아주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역할을 해요. 그건 다음 예에서 설명하겠습니다. 우선 여기는 blue라 그런다. 요 B자를 G자를 바꾸면 뭐 되겠습니까? Glue 그러죠. 접착제. 되죠? 자, 티알로 바꿔봅시다. 그러면 true 그러잖아요. 진실하다고. 그러니까 그 같은 패턴이에요. 예? 그리고 또 예를 들면 이거 다 떼버리고 여기가 C자 붙여봐요. Q 그럴 거 아니에요. Q. Q 그러면 당구쳐도 Q지만, 에, 암시를 준다고 해서 Q죠. 에, 그러니까 이런 에, 스펠링 패턴하고 발음 원칙을 외워놓으면은 많은 단어를 쉽게 외울 수 있고 정확하게 발음할 수 있고 또 혼동되지 않기 때문에 에, 기억도 잘 되고 그렇습니다. 시스템으로 배우기 때문에. 자, blue 파란색이죠. 요거 blue네요. 그 다음에 요거죠. 그 다음에 요거 모음이 두 개 있지 않습니까? 모음이 두 개 있으면 뒤에 거 발음 안 한다고 그랬어요. 요거는 magic E예요. 소위 magic E 때문에 발음 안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띄워버리면 발음하다 빼버리면은 요거 이 사 번으로 변해가지고 cheeks가 되는 거야. 체크가 되어버려요. 그걸 막기 위해서 있게 있는 거예요. 근데 발음을 안 한다. 그러니까 cheeks가 되는 거지 cheeks가 아닙니다. 두 번 발음 안 하니까 그 알아두시면 됩니다. Cheeks. 그런데 cheeks에 S가 붙었느냐? 뺨이 두 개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한쪽만 말을 하면 <clears throat> left cheek 그래요. Left cheek. 왼쪽 뺨. 오른쪽은 right cheek 그렇죠. S 빼고. 양쪽 뺨을 다 말해야 되니까 cheeks 그래요.
arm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도 설명을 좀 들으세요. A자가 자음을 막으면은 A자가 돼요. 오 번이 돼요. 그러니까 에이티 그 다음에 at 그럴 거 아니에요? R 빼고 A, M, M 그러면 M 그럽니다. 자, 그러죠. 여기다 C, A, T 그러면 cat 그러잖아요. A는 A 소리가 나는데 R자가 오면은 그 미끄러진다 그래요. 옆들과 무슨 말이냐면 모음 도표상에서 보면은 에, A자가 이제 오 번인데 맨 밑에 오 번인데 말하자면은 에, 저항 모음 가운데 맨 전설 저항 모음 가운데 맨 앞에 있어요. 오 번이. 그런데 영 번이 바로 그 옆에 있거든요. 아 소리가 나는 게. 이게 에 소리가 아 소리로 옆으로 미끄러지는 거예요. 미끄러지면은 그래서 A 다음에 R가 하면은 이거는 암 그러지 엠 안 그런다 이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clears throat> 자 봅시다. 예를 들면 여기다 C자를 넣으면은 캄 그럴 거 아니에요? 자, 여기다 띄버리고 C자하고 A자하고 T자 보면 cat 그러겠죠? cat 고양이죠. 그런데 C, A다 T 대신에 R을 넣어봅시다. 그러면은 cat 그럽니까? 카 그러죠. 그러니까 R가 오면은 전부 옆으로 미끄러진다는 거. 미끄러진 원칙은 다음에 제가 에스에스에이치를 강의를 적에 들어보시면은 여러 의미 그 변화된 현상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주 쉽게 영어를 배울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 arm 그러는 거예요. 그런 시스템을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에이알은 아다 이렇게 가르쳐요. 뭐 그렇게 가르쳐 안 될 건 없지만 그러면 에이알밖에 모르죠. 예, 그러나 그, 어, 미끄러지는 원칙을 배우면은 하나를 아는 게 아니라 다 열다섯 개 음이 다 변하는 상황을 다 알아요. 그러면 하나 배워가지고 열다섯 개 아는 거라고 하나하나 배워가는 거라고 같겠습니까? 이렇게 배워가지고 영어가 어렵습니다. 그걸 배우면은 규칙을 배우면 아주 쉽습니다. 그 규칙을 우리가 Sound Spelling Harmony라고 그러는데, 에, 영어 발음과 철자가 좋아라는 책도 이제 한국판을 만들어서 출판해 놨어요. 십 년 전에. 음, 서점에도 가도 있습니다. 예, 그런 것을 이제, 어, 첫째로 선생들하고, 어, 어머니들이 공부를 하시고 어린이들 도와주면 굉장히 빠릅니다. 그 다음에는 이거는, 에, 좀 특수한데요. 귤인데요. 에, 여기서 오알가 오지 않습니까? 오알가 끝으로 가서 강세가 없을 경우에는 어가 어로 변한다고 그러는데 이거는 이제 앞에 가서 강세가 있으니까 명사니까 이게 그러니까 제 음대로 발음합니다. 제 음대로 발음한 것은 요것도 가르칠 때 오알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에, 어로 발음한다고 열심히 가르치고 합해서 가르쳐요. 그런 게 아까 그 미끄러진 원칙을 배우면 따로 배울 필요가 없어요. 이건 O자에 R가 붙었기 때문에 O자에 R가 아니, R자가 아니고 자음이 붙으면 요 영 번입니다. 예를 들면 에이치오티 그러면 하트 그럴 거 아닙니까? 아, 그럼 영 번이니까. 그런데 바로 영 번 옆에가 구 번이 있어요. 오케이. 예, 말하자면은 후설 모음이 있어요. 그러면은 R자가 왔기 때문에 옆으로 미끄러져서 예, 아 그러듯이 O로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렌지가 아니라 orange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배우면은 벌써 안 배우고도 알잖아요. 그, 그 룰만 알면은 여기서 오알을 어라 이렇게 가르칠 필요 없이 그 다음에 A자는 어떻게 되냐. 여기 되면 N 그래야 될 거 아니에요. range 그래야 될 거 아니에요. 레. 그런데 에가 아니에요. 강세가 여기가 있기 때문에 강세가 없습니다. 강세가 없으면 어떻게 변하느냐. 변의 음이 약해져요. 어떻게 약해지냐. 두 가지인데, 전설모음은, 전설모음이란 것이 이제 A자는 전설모음에 해당되는 건데, 에, 전설모음은 삼 번으로 변해요. 그래서 이 삼 번으로 변합니다. 삼 번이라는 것은 뭐냐, 우리가 him 그러거나, 핀 그럴 때 나는 소리, I자가 자음으로 막힐 때 나는 소리요. 그러니까 orange 그럽니다. 그런데 그 삼 번음이라는 것이 우리말의 애하고 경계선이 아주 비슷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들리면 orange로도 들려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는 그냥 우리말식으로 넣어가지고 오렌지 오렌지 그렇지만 오렌지가 아닙니다. 여기 여러분이 발음기를 보시면은 I자가 붙어 있어요. I자가. 그 I자 발음이 우리가 생각하는 식으로 이 그러지 않습니다. 이 그러면 그 이 번이에요. 이 번이고 I자 발음이 기본음 일적에는 에 그래요. 에 그러면 에 약학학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orange지만은 들리기는 잘못 알아서 오렌지로 쓰죠. 어, 그렇다고 이가 되는 게 바른 게 아닙니다. orange 그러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아까도 응그 할 때도 있고 은즈 할 때도 있다고 그랬죠? 이거는 은즈 되는 경우에요. orange예요. orange. 오링그가 아니고 orange 그렇게 됩니다. 그리고 끝에 이자는 발음 안 나는 겁니다. orange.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귤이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green 여기 또 나왔습니다. 모음이 두 개 있죠? 요 뒤에는 발음하지 않습니다. 요거 이 번에 단추에 해당되는 건데 발음하는데 발음 안 한다고 해서 빼버리면 안 돼요. 그렇게 되면 G R E N이 되면 grain이 되어버려요. 사 번입니다. grain이 되어버려요. 이게 있는 거예요. 자기는 소리는 안 내지만은 이게 소리가 이제 자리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 N자가 앞으로 못 오니까 grain을 못 만들어요. 요거 있으니까. 그래서 요거 두 개 있을 때는 이게 자기 소리 나면서 희생적으로 막아줘서 음의 변형을 막아줘서 이자가 자기 음을 내게 만들어줘요. 이가 이자니까 이로 발음하니까 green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거 G자 왜 줄이냐 그러고 green 그러냐 그것도 알아주면 좋죠. G자 다음에 E자나 I자나 Y가 오면은 G자는 G가 됩니다. 이거 원래 G자 아닙니까? 자기 음이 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나머지 다른 글자가 오거나 아무것도 안 오면은 G가 되는 거예요. 이건 R자가 왔잖아요. E I Y가 오는 게 아니라 이는 여가 있죠. 그러니까 R자가 왔기 때문에 그 그래서 green 그래요. 줄인이 아닙니다. 자, 자, 일단 이거는 nose 그러는데, 자, 요거 E자가 있죠. 이것도 매직이에요. 매직이 첫 번째 매직인데, 이거는 N O 그러면 여기서 끝나면 no 그럴 거 아니에요. O가 자기 글자를 말하면서 no 아니야 그래요. 근데 여기가 S니까 이게 not라는 단어는 없지만 T가 있다고 그럽시다. 그러면 not 그럴 거 아니야. not 그런 게 아니라 not 그러죠. 기본으로 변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가 E가 있거든요. E가 있으면 다시 이걸 원 자기로 돌려줘요. 그래서 이것이 그렇게 돌려준 맛을 부린다고 그래서 그래서 이거 O로 발음해요. 요거 T자를 바꿔서 우리 해봅시다. 바꿔보면은 여기에 T자가 있다 그러면 not 그러면 not 그러겠죠? 근데 거기다 E자를 붙이면 note 그래요. 그렇죠? Not 그러면 아니다는 부사형이 되지만은 note 그러면 기록한다 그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요가 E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nose 그럽니다. nose 코죠. 자, 그 다음에는 요건 I자가 자음을 막았으니까 삼 번음이에요. 이걸 삼 번음으로 해야 되시죠. 삼 번음은 E 그러니까 E가 우리말 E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친 그러면 안 돼요. 친 그러면 안 되고 chin, chin, chin 그럽니다. 에 약간 가깝게 들려요. Chin, chin은 이 턱이죠. Chin. 여기 S가 없죠? 턱은 하나밖에 없잖아요. 아까 뺨 그럴 때는 cheeks S가 붙었죠. 예, 그러니까 이걸 S가 붙느냐 안 붙느냐도 주의를 해야 돼요. Chin 그러면 턱이다 말이에요. 예.